자, 그러면 1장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1장은 자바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소개를 드리고 그리고 우리가 책에서 실습할 그런 개발 환경, 실습 환경을 한번 설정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1장은 5개의 절로 이루어져 있죠. 자, 첫 번째, 자바는 프로그래밍 언어죠. 자바가 나오기 전에 어떻게 프로그래밍 언어가 발전해 왔는가, 그걸 우리가 적어도 자바를 배우니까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바의 탄생 배경, 그리고 자바가 어떻게 버전별로 발전해 왔는가, 그걸 한번 쭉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바의 특징, 자바도 나온 지가 한 30년 됐죠. 그 기간 동안에 자바도 여러 가지 기술로 이제 파생이 됐습니다. 그 기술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배우는 자바는 자바 SE죠. 자바 SE에 대해서 개발 환경을 한번 설정해 보겠습니다. 동영상이나 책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Q&A 게시판 있죠. Q&A 게시판으로 여러분들이 질문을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실습 소스 위치는 자, 요 깃허브 있죠. 깃허브에서 여러분들이 내려받을 수 있습니다. 자, 프로그래밍 언어의 발전 과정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겠습니다. 자, 프로그래밍의 종류. 자, 프로그래밍 언어는 크게 기계어, 어셈블리어, 고급 언어 이런 식으로 세 개로 나눌 수 있죠. 자, 이런 식으로 발전해 왔다 이거죠. 맨 처음에 기계어를 이용해서 우리가 컴퓨터에서 여러 가지 처리를 해줬다 이거죠. 자, 그리고 이제 어셈블리어가 나왔고, 그리고 자바와 같은 고급 언어가 나왔다 이거죠. 자, 먼저 기계어는 CPU가 인식할 수 있는 명령문을 사람이 직접 프로그래밍하는 방식이다 이거죠. CPU는 사람이 아니죠. 사람은 말로서 서로 의사소통을 하고 지시를 하죠. 근데 CPU는 기계이기 때문에 CPU가 인식할 수 있는 고유의 명령문이 있죠. 이진 코드로 되어 있죠. 이진 코드. 이진 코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이진 코드를 사람이 직접 짠다 이거죠. 직접 짜서 CPU한테 우리가 원하는 일을 시킨다 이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초기에는 이런 식으로 프로그래밍 했는데, 이런 식으로 프로그래밍 하면 사람은 기계가 아니죠. 그러니까 많이 불편하죠. 자, 그래서 이 기계어는 소수의 컴퓨터 발전 초기 단계죠. 소수의 전문가들이 이제 사용한 언어다 이거죠. 그러니까 많이 불편하고 더 복잡한 기능을 수행하기에는 문제가 있었다 이거죠. 자, 그래서 나온 게 어셈블리어죠. 이진 코드로 작성된 기계의 불편한 점을 개선하기 위해, 자, 이런 간단한 영어 단어 있죠. MOV는 무브의 약자죠. LDN load. 자, 이런 영어 단어를 이용해서 프로그래밍하는 방식이다 이죠. 그러니까 이진 코드는 너무 사람 입장에서 이해하기 힘드니까, 자, 이런 식으로 각각 이진 코드에 대해서 이런 영어 단어를 하나씩 준다 이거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요 영어 단어를 이용해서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하자는 방식이죠.
자, 이것도 이제 기계어보다는 많이 이제 개선됐는데 이런 식으로 프로그래밍 해도 한계는 있다 이거죠. 자, 그래서 나온 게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자바 같은 고급 언어죠. 의미는 사람이 사용하는 언어 기반으로 컴퓨터에게 작업을 시키는 방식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사람한테는 사람이 사용하는 언어를 이용해서 서로 의사소통하고 지시를 하죠. 똑같이 이런 방법으로 이제 사람이 컴퓨터에게도 우리가 어떤 지시를 할 때 사람이 사용하는 언어를 이용해서 지시하면 어떨까? 자, 그러면 사람의 언어를 이용하면 사람이 사람한테 지시하듯이 컴퓨터한테도 그런 식으로 지시하면 훨씬 우리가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컴퓨터를 이용할 수 있겠죠. 물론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 뭐 인공지능이나 뭐 챗GPT 이런 게 출현해서 우리가 사람이 사용하는 텍스트 기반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지시도 지금 하고 있죠. 근데 해보면 100% 이제 완벽하게 컴퓨터가 수행하는 건 아니죠. 그러나 어느 정도 우리가 사람 언어로 이렇게 컴퓨터에게 우리가 원하는 작업을 시키면 기존의 기계어나 어셈블리어로 컴퓨터에서 작업 지시할 때보다는 훨씬 편리해진다 이거죠. 그러니까 고급 언어라는 의미는 기존의 기계어나 어셈블리어보다는 사람이 사용하는 언어에 가깝게 컴퓨터에 작업시키자라는 의미죠. 이런 대표적인 고급 언어로는 이제 우리 모든 고급 언어의 모태라 그러죠. 뭐 C 언어, 그 다음에 나온 이제 객체지향 언어인 C++, 그리고 자바, 파이썬 등등등. 현재 쓰이는 모든 언어는 고급 언어죠. 그러니까 사람이 사용하는 언어 기반으로 될 수 있으면 컴퓨터에 대해서 어떤 작업을 시키자, 그런 의미죠. 자, 이런 식으로 기계어, 어셈블리어, 고급 이런 식으로 발전해 왔다 이거죠. 자바는 당연히 고급 언어죠. 자, 그러면 고급 언어에서 사용되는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컴파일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바 같은 고급 언어는 사람이 사용하는 언어 기반으로 작성되었으므로 실행 시 바로 CPU가 인식하지 못합니다. 앞에 말씀드렸듯이 CPU는 최종적으로는 기계어, 즉 이진 코드를 입력받아서 이 이진 코드를 이제 수행하는 거죠. 이진 코드는 0101 이런 이진수로 이루어져 있죠. 자, 그 사람이 작성하는 자바 같은 고급 언어는 여기 있죠. 사람이 사용하는 언어 기반, 즉 코드로 작성되어 있죠. 물론 뭐 이게 어떻게 사람이 사용하는 언어냐 하는데 기계어나 어셈블리어보다는 이제 사람이 사용하는 언어에 가깝다, 그런 의미죠. 어쨌든 간에 이런 프로그래머가 작성한 이 코드를 바로 CPU가 실행하면 실행이 안 되죠. CPU는 이런 식으로 이진 코드만 인식할 수 있다 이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 이런 식으로 사람이 컴퓨터에 지시하는 이런 명령어 코드를 우리가 최종적으로 CPU가 수행하기 위해서는 이 명령어 코드를 다시 이런 이진 코드로 변환하는 작업을 해야 된다 이거죠. 변환해주는 도구가 컴파일러다 이거죠.
고급 언어로 작성한 실행문을 CPU가 인식할 수 있는 이진 명령으로 변환하는 과정을 compiling이라 한다 이거죠. 이 변환을 수행하는 도구를 컴파일러라 한다 이거죠. 당연히 자바도 고급 언어, 즉 사람 언어 기반으로 프로그램이 작성되죠. 그러니까 이런 compiling 과정이 반드시 수행이 된다 이거죠. 자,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자바 프로그램을 하시면 앞에서 배운 그런 개념 정도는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있으면 훨씬 자바 프로그램을 훨씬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 이거죠.